네, 2019 아반떼 AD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. 현재 trim은 스마트 모델이고 1790만원입니다. 옵션으로는 디스플레이 패키지와 컴포트 패키지 1이 들어가 있습니다. 컴포트 패키지 1은 앞좌석 통풍 시트, 앞좌석 열선 시트, 그리고 핸들 열선, 그 다음에 운전석 요추 받침대, 그 다음에 운전석 전동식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디스플레이 패키지는 7인치짜리 디스플레이고요. 스마트폰과 안드로이드 오토 또는 미러링크를 통해서 핸드폰과 연결이 되어 내비게이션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연동이 되어 있어서 네, 후방 카메라를 작동 시 이렇게 되고요. 네, 비교적 화질은 괜찮은 편입니다. 네. 공조장치는 다 버튼식인데 비교적 버튼 감이 좋고요. 네. 다이얼식 에어컨 공조기 역시 뭐 비교적 마감도 괜찮고, 네, 개인적으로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 풀 오토 에어컨을 선택할 시에는 현재 스마트 trim에서는 내비게이션 풀 패키지를 선택해야 들어갑니다. 네, 계기판입니다. 현재 네, 680km 밖에 안 되는 신차네요. 네. 계기판은 체커기 모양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스포티한 감성을 나타내줍니다. 네. 뭐 특별한 게 없죠. 네, 뭐 기존의 현대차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네. 핸들을 보시게 되면 네, 볼륨 조절, 뭐 모드, 뭐 이런 식으로 조절하는 게 나오고요. 이 핸들 그립감 자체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렇게 나쁘지도 않습니다. 이제 스마트 등급부터 인조가죽 핸들이 적용이 되고요. 스타일리시는 우레탄 재질의 핸들이 네, 되어 출시가 되게 됩니다. 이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 자체도 네, 스타일 trim에서는 네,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. 네, 옆을 보시게 되면 네, 창문과 도어락, 사이드미러, 그 다음에 열림 방지 기능, 네, 이렇게 있고요. 네, 뭐 앞좌석 시트 착좌감은 네, 그렇게 좋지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습니다. 네.
하이패스는 이제 제가 장착한 거고요. 이제 옵션으로는 25만원을 추가하시게 되면 이 룸미러에 달려 나온다고 합니다. 네. 네, USB 연결 잭이고요. 네, 시거잭, 그 다음에 파워 콘솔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에어컨 송풍구 역시 윗trim에서는 은색으로 잘 이렇게 마감이 되어 나오는데 스마트 트림까지는 네, 나오지가 않네요. 네. 실내는 뭐 크게 아반떼 AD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과 큰 차이가 없죠. 네.